안녕하세요. 저는 경희사이버대학교 공공안전관리전공학과 이공일칠팔육육공오칠 번 최은주입니다. 오늘 차 시음기 전 다즐링을 선택을 했고요. 바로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주 뜨거울 때예요. 음, 향 먼저 확인해 볼게요.
근데 나는 걔까지 포함해서 감으로 얘기를 했어. 아니, 만난 얘기도 안 하지 나도. 그래서 어, 근데 내가 통보를 하면서 누구 하나
어, 저는 일단
이렇게 물어봤는데
다즐링이 머스켓 향과 맛이 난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런 향은 못 느끼겠고요. 요즘에 많이 느낄 수 있는 개나리, 개나리 꽃향? 어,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보이차랑 녹차 같은 향도 살짝 나는데 그보다는 약간 개나리 꽃에서 나는 꽃향. 그리고 예전에 시골에서 저희, 어, 들꽃 같은 걸 이렇게 약간 살짝 빨아먹으면 아주 연하게 올라오는 달콤한 맛과 그런 향 있잖아요. 그런 향이 느껴져요.
근데 언니는 내가 승혁이도 올 거지 이게 얘가 전화를 통화하면서 승혁이도 올 거라고 얘기를 해결을 시켰어.
아, 그리고 첫 맛은
철이 있는 애면 그리고 평상시에 엄마를 내가 챙기는 건 아니지만 마음적으로 챙기는 부분이 많으면 철든 것 같으면 아, 이, 지금
향에서는 약간 달콤한 향이 느껴졌는데요. 맛은 그 녹차를 막 흔들어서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우려냈을 때 나는 약간의 떫은 맛? 그런 맛이 나요. 이상하게 뭐 달콤하거나 뭐 머스켓 향, 상큼한 향은 아직 잘 못 느끼겠어요. 자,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고요. 미지근한 상태의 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은 아까보다 약간 진해지기는 했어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? 아까는 그냥 연한 보리차였다면 지금은 밤꿀물, 꿀물인데 진한 밤꿀을 탄 물 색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내가 이만큼 글을 올렸어. 언니가 얼마나 스트레스와 중압감을 받았으면 끝까지 얘기 듣지도 않고 거기에
향은 <laughs> 제가 느끼기에는요.
계속 오는 거야. 근데 난 안 보고 싶은 거야. 그랬더니 내가 그날 칠칠차고 모르겠으니까
이게 시골에서 볏짚 자르고 난 다음에 겨울 되면 이렇게 싹 이렇게 볏단을 쌓아서 올려놓거든요. 약간 거기에서 나는 그 볏짚 마른 나무 냄새 같은
그렇지.
그런 냄새? 그런 향이 나고요.
그렇지.
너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언니가 물론 병이 있는 거야. 아픔이 있는데 아픈 사람 이해해줘야지 네가.
근데, 근데 이해는 되는데 그 아픔을 갖고 있는 그런 못 언니 걔 언니 우리 걔 이쪽 가족 신경 안 써.
맛은, 음, 약간 끝, 끝에서 단맛이 올라오는데, 예, 제가 느끼기에는 이 중간쯤에서는 과일의 단맛보다는,
그리고 걔 나한테 전화 한 통 하는 줄 알아? 걔 언니 못해요. 언니가 생각해서 안 그런 거야.
서운하게 하면
어, 이제 자연스러운 단맛인데,
근데 자기 혼자만
중요한 건 얘네가 그, 그동안 언니가 계속 그냥 안 건드리고 왔잖아.
어, 예를 들면은 좀 약수터 같은 데서 약수물 먹고 나면, 아, 달다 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
물론 그게 끝까지 걔 내가 시엄마한테도 얘기했는데 몰라. 시어머니가 죽어서
그 자체에서 올라오는 단맛이라고 해야 될까?
거기 와서 어머니 그동안 이래도 그 전화를 안 받는다.
그런 단맛이 끝에서 올라와요.
시어머니가 전화 안 할 것 같아.
그 처음에 느꼈던 그 약간 꽃향, 꽃 달달한 맛 그런 맛은 느껴지지 않는데 물 자체에서 나는 그런 자연스러운 단맛?
그저께 두 달 전에 외할머니가 정훈이 외할머니.
이런 게 느껴진다고 할까요?
며느리 외할머니. 친정 엄마, 친정
자, 이제 완전히 식었고요.
우리 언니가 돈을 어디다 쓰고 가겠니?
음, 마지막 잔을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우리도 얘기 못해.
색깔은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진해지긴 했지만 지-, 이 진한 보리차,
걱정인 거야.
너는 그게 항상 기도를 해야 돼.
예, 진한 보리차 색과 꿀물색, 밤 꿀물색 같은 색깔은 똑같고요.
어, 너는 항상 집안에 그 아저씨 짝을
향을 한번 볼게요.
어떤 선택을 본인 때문이 아니지만 그런 애들이 많아.
만나서 어, 꼭 정우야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다 보니까 이게
그렇지. 너도 그렇게 기도를 해야 돼. 어, 착했다 못하는 애도 모두 다 아이기 때문에 네가 고집이 세다고 할 수 있는 거야.
거의 향기가 나지는 않는데, 어,
그게 한 가지 게 보면 다 장단점이 있잖아.
약간의 싱, 어, 약간의 그 싱그러운 풀레, 풀내음 같다고 할까요?
넌 단점이 먼저 보는 거고 내가 보면
그 저희가 뭐 어렸을 적에 소꿉장난 같은 거 하다 보면 어린 풀잎 뜯어다가 이렇게 짓이기거나 잘라서 이렇게 소꿉장난하고 많이
어른들한테 잘하고 이러니까.
네 안에 잡아먹을 애는 아니라는 거지.
놀았잖아요. 아, 아, 저는 시골 출신이라, 예. 근데 그때 그 풀을 이렇게 막 잘랐을 때 그 어린 풀잎에서 올라오는 그 싱그러운 풀내음이 있어요.
기본 기본 기, 기본
진하지는 않은데 끝에서 그런 향기가 올라와요.
기본 기본이잖아.
근데 가르쳐서 될 애가 있고 가르쳐서 안 될 애가 있어.
그리고 맛은
걔 뭐 정훈이?
근데 걔가 걔 정훈이가 벌써 우리 결혼하기 전서부터 싸는 거 있었어.
걔는 안 돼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우리 얼굴 못 봤다. 세 번을 약속을 잡았는데
약간 떫은 맛이 진했었어요. 떫은 맛이 진했었는데 이게 기분 나쁜 그런 떫은 맛이 아니고, 음,
근데 그걸 우리 언니가 어떻게 커버했냐면은 한 번은 응급실 가고 뭐 한 번은 뭐 하고 갑자기.
저희가 비빔밥, 아니,
그러니까 우리 언니 그때서부터 스트레스 받은 거야. 그리고 나중에 니네가 막
어, 새싹 비빔밥 같은 거를 먹을 때 어린 새싹을 넣어서 먹으면 이 새싹에서 나오는 약간 그 쓰면서
근데 걔 여- 정훈이는 받았지.
우연이가 막 울면서 막 상황이 그랬었다고.
왜냐면 자기 손아귀에 넣고
그 개운한 상쾌한 그런 그 새싹 맛이 있잖아요.
나중에 조금 얘기하더라고.
그런, 그런 새싹 맛에서 나오는 상큼한 풋풋한 풀, 풀맛, 아니 이건 새싹인데 그 새싹 맛 같은 그런 맛이 끝에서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.
그 얘기 안 해. 입이 울렁거려. 그냥 싫은 거야, 그냥. 관계 형성이 싫은 거야.
별개야.
네.
아니, 그렇게 저렇게 생겨먹은 애도 있구나. 이랬지. 우리 신랑도 모르지, 지금.
어, 저는 다즐링을 오늘 처음 마셔봤는데 다즐링은
신랑도 신랑도 화가 그 녀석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얘기하고.
강렬하지 않고 굉장히 은은한 향하고 맛이 그 주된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야, 날마다 자기야 나 엄마 왜 엄마 못 보러 오니?
어, 수업 시간에서 그랬었고 다즐링이 이렇게 대표적인 맛이 머스켓 향, 이런 상큼한 향이라고 했었는데 저는 그런 향, 머스켓에 관련된 향과 맛은 느끼지는 못했고요.
그 정도는 와이프한테, 그지?
오히려 뭐 새싹 채소의 풋풋한 맛, 그 들꽃에서 맛보았던 그런 달콤함 같은 그 꽃에서 나오는 달콤함?
아니, 와이프 싫, 와이프. 나는 우리 신랑이 처음에 이랬다니까.
음, 그런 자연에서, 전부 자연에서 오는 그런 맛을 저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, 그러면 당신도 당신 난 내가 나간다고 오지 마.
그 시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맛, 시골의 맛과 향 같은 거.
어디에 키가 있어?
뭐 갑자기 뭐 볏짚 벼 쌓아둔 그런 향도 생각이 났고요. 갑자기 소꿉장난 시절까지 나왔던 그 풀 자르는 향까지 생각나는 거 보니까 이 다즐링 한 잔으로 어린 시절을 다시 추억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시음기를, 다즐링 시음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앉아있는 거지.